첫 캐스팅이 라인 다. 야, 큰일 났다. 이거 또 땡겨. 오늘 늦게 일어나서 완장저수지 왔는데요. 와, 아, 누구 한 분 계시구나. 야, 물 많아요 오늘. 어, 낚시 할만하겠는데요? 사람도 없고. 배스 낚시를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. 음. 오늘 완장저수지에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 지금 같이 가보시죠. 수위가 어느 정도 차올라서 초보인 제가 봐도, 수위가 어느 정도 차올라서 초보인 제가 봐도 뭔가 낚시할 만합니다. 근데 지금 시간이 두 시라는 거. 빠져나와. 빠르게 장화 신고 와야겠다. 장화 신고 오겠습니다. 쿠팡에서 산 농촌 장화. 짧은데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. 이건 쿠팡에서 산 등산화. 아니, 라이거는 진짜, 하, 이거 진짜 못 받아 이거. 라이거의 문제점. 스풀이 라인을 먹는다. 육 파운드 이하 라인을 먹는다. 아, 진짜 쓰기 싫다. 국산을 애용해야 되지만 수많은 유튜브를 봤을 때 석축은 다 가위질이라고 했습니다. 음, 좀 큰데 먹을래나 모르겠네. 그것도 서선에서. 아, 드랙 하나도 안 잠겨있네. 드랙 잠그고. 음, 이 정도면 되겠지. 오픈하기인데. 서선에서. 어우 씨, 어디 갔냐. 내, 내, 어이씨, 큰일 났다 야 이거. 아니 오늘 캐스팅이 다, 첫 캐스팅이 라인 다 모르겠네 이 새끼. 다 이번에 안 나온 자리 이동.
쉽지 않습니다. 쉽지 않다, 쉽지 않아. 고기, 무슨 소리야. 고기 한 마리 잡기가 쉽지가 않아. 오, 입질 이번 진짜 세다. 가라, 가져가. 기다릴게 그냥 나. 가져가. 블루길 먹어 그래. 와, 원만 빠졌겠다. 아니네. 아, 이거 못 먹지? 더운 데서 까불지 말고 그늘에서 하겠습니다. 아, 햇빛과 그늘의 경계선. 음, 큰일 났네. 나무 밑에 한번 재블링 넣어보고, 안 나오면 카이질 한번 던지고 포인트 이동. 아, 이거 백날까봐 무서워서 이렇게 저렇게 낼 수 있겠나 내가 이거. 가라앉히고 서서히. 오, 입질, 입질, 입질다운 입질. 드디어 입질 한 번 더. 아, 먹어라. 달려있나? 달려있습니다. 아, 요즘에 후킹을 못하겠어. 와, 입질만 여섯 번 받고 내가 가야 될 포인트가 두 군데 더 있는데 다 사람들이 들어가 있어서 카이질 한번 던져보고, 이곳에 카이질 한번 던져보고, 저번에 갔던 동탄 삼십 분 걸리는 거리 호수 한번 갔다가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카이질, 이곳은 카이질이 아니면 답이 없어. 입질. 아, 참, 첫수 나옵니다. 아, 드디어 씨 개짜치. 아, 한 시간 만에 카이질에 나와준 조그만 배스. <laughs> 귀염둥이 한 마리 뽑았습니다. 현재 시간 세 시 오십 분. 완장저수지 입질 여섯 번 블루길인 것 같고요. 못 잡았으니까 블루길이고, 짜치 한 마리, 짜치 일수 하고 도망칩니다. 다음 저수지로 가보시죠. 아직 한 시간쯤 낚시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새로운 곳에 낚시하러 왔습니다. 여기 사람 한 분 계시네. 저기 여기 호수공원 좀 낚시해볼게요. 그냥 귀찮으니까 H대 스냅 달려있고, 여기다가 그냥 스냅에다가 스냅 껴서 이렇게 던지죠. H대로. 귀찮습니다. 브레이크 다 잠가고, 어, 드래그 튜닝 해가지고 브레이크 다 잠가도 풀려나? 드랙력이 엄청 약해졌어. 야, 다 풀어져 있네 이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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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큰일 났다. 바닥 걸렸네. 아, 씨. 무서워, 씨. 다 풀었어, 언제 던졌나? 야, 큰일 났다. 이거 빼 <laughs> 땡기고. 아, 씨. 좆됐다. 맨날 남들이 안 가는 곳을 가야 고기가 나올 것 같아서 오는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와, 벌레 엄청 많은 데까지 왔습니다. 고기 하나 잡으러. 저번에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너무 험난해서 안 왔는데 오늘 한 마리 잡고 가려고 왔어요. 그냥 달려있는 걸로 던집시다. 메인 메뉴. 아, 이거 어떻게 꼬여있는 거야 또.
전매 특허 제블린으로 갑니다. 요즘에 이 알리때 쓰고서 고기를 못 걸어가지고 좀 자신이 없긴 한데 입질이 확실하게 온다면 아, 드랙 잠그고 잠글 수 있는 만큼 잠그고. 와, 벌레 진짜 많아. 와, 여기는 이 정도면 나오겠죠? 와, 벌레 천국이다. 왔다. 크다. 삼자. 최소 삼자. 왔다. 최소 삼자. 아, 삼자는 무슨 개뿔. 아유, 가만히 있어라. 아씨, 못 잡는 줄 알았네.
아이씨, 깜짝이야. 아, 가만있어. 아, 제블린 목샷 났네요. 아, 그래도 잡았습니다. 집에 가기 전에 버저비트. 오케이. 현재 시간 여섯 시. 시간 조금 초과하긴 했는데 한 마리 마지막에 잡았습니다. <laughs> 잡을 때까지 한 거예요, 지도. 기분 좋게 집에 갑니다. 그럼 안녕.